두기로또 가족 여러분 덕분에 구독자도 늘어가고 있고 좋아요 항상 눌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천백팔십구 회 로또 두기로또가 드리는 천백팔십구 회차 예상수는 단번대는 일 번, 육 번, 칠 번, 구 번, 십 번, 십 번대는 십이 번, 십삼 번, 십오 번, 십육 번, 십칠 번, 십팔 번, 이십 번, 이십 번대는 이십일 번, 이십이 번, 이십사 번, 이십오 번, 이십팔 번, 삼십 번, 삼십 번대는 삼십일 번, 삼십삼 번, 삼십육 번, 삼십칠 번, 삼십팔 번, 삼십구 번, 사십 번대는 사십이 번, 사십삼 번, 사십오 번. 예상수가 혹시 나온다고 해도 세 개에서 여섯 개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제외수와 예상수는 적용이 다를 수 있어요. 결정하기 힘드신 로또 가족분들은 구글 검색에서 두기로또 검색해서 무료인 두기 십 조합 캡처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현재 두기 십 조합은 두기 예상수 적용했습니다. 두기로또 구독 좋아요는 센스.